자, 오호, 할아버지. 자네가 요시지. 비즈를 모으고 있다지? 허허허. 허허허. 나는 크래프튼 할아버지라네. 이 세계에 관한 건 뭐든 알고 있지. 자, 이걸 보게나. 비즈가 날아간 곳은 이곳과 이곳과 이곳이라네. 어느 것부터 모을지는 자네 마음먹기에 달려서 힘내도록 하게나. 요시는 그냥 괜히 무조건 좋아하죠. <laughs> 자, 이제부터 그 스테이지를 좀 골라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플라워랜드에 온 걸 환영해. 여기부터는 길이 두 갈래 나뉘어 어느 쪽으로 나아가도 괜찮아. 자, 일단 플라워랜드에 입성했고 많은 꽃들이 피었어요. 스테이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꽃들이 피었어요. 헤이호가 뭔가 이상한 걸 쓰고 있네? 이번엔 꽃을 쓰고 있네, 헤이호가. 그래봤자 너는 알. 그저 나의 알일 뿐. 응? 꽃은 뭐지? 자, 알 리필. 뒤에 튤립 같은 건 뭘까? 일단 맞거나 하진 않네요. 이건 뭐야? 자, 튤립 사이에 날아가는 스페셜 플라워. 예, 꽃이 접혔다 폈다 하나 본데. 자, 메롱, 메롱, 메롱. 이거는 하늘로도 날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 나쁘니까 일단 잡고 가죠. 이것들은 뭘까? 밑에 꽃이 좀 있는데. 헐, 돌다니. 아, 쟤네들이 꽃에 숨어 있으면 안 먹어져.
아, 이거 잘못 먹었다. 어차피 버텨서 이게 올라갈 수는 있는데, 원래는 저거 그걸로 먹었어야 되네요. 저 뭐야. 알을 던져서 먹는 게 정답이었을 것 같아. 오. 쪼르뚜들. 쪼르뚜들 괜히 상대할 필요 없겠지, 굳이? 자, 스페셜 플라워의 수집까지 원활하게. 쪼르뚜도 알 되나? 아이고야. 이번 스테이지 끝나면은 알 좀 코스튬 하나 입고 와야 되겠다. 시간 타임. 아. 이거 봐, 숨으면 안 먹어줘. 야. 자, 일단 순조롭고, 스페셜 플라워의 수집 속도도 괜찮고, 올라갈 때 돈은 잘 줘요. 이게 항상 100원 넘게만 모으게끔 하면 되게끔 되어 있는데, 일단 길도 단순을 하고, 저거 쪼르뚜 녀석은 맞춰서 가야 되겠죠? 또 있나? 쪼르뚜? 레드코인도 결국에 다 모아야 되겠, 20개를 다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걸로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 동전으로. 예, 한단님 씻고 오세요. 자, 이것도 뭔가 맞춰야 돼. 빨리 나와. 한 대 더야? 어휴. 두 대는 예상 못했다. 아, 또 하나 놓쳤네. 하나 어딘가에 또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뭐 다시 오기보다는 요거 근처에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되돌아가 보죠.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어.
어허. 어차피 낙사는 안 하지만 떨어지면 기분은 나쁘고. 이쪽 근처에서 방금 먹었던 것 같은데? 여기와 저기 사이인데? 오, 저거 좀 맞추기 어려운데. 헐. 알이 없어. 자, 뭐 못 찾은 건 어쩔 수 없죠. 후딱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스피드 진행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아, 랭크도 올리긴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건 뭐지? 아, 저 하나 못 찾은 거 일단 신경 쓰긴 한다. 한 방에 모든 걸 다 찾고 싶지만 어차피 이 게임은 반복으로 계속 들어오게 만들기 때문에. <laughs> 요시 배경음악 질렸다고. 안해. 스페셜 플라워. 하나 빼고 다 찾았네. 그러니까 이거 배경음악 안 바뀌나? 요시는? 요시는 배경음악
내가 준 유튜브 음악 같은 거.
다른 음악이라도 대충 틀고 갈까요? 너무 지겨우면?
그 유튜브 음악 신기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오오오. 오오. 이런 씨. 깜짝아. 죽는 줄 알았잖아. 음악 다른 거 틀고 해보자고? 그러죠 뭐. 엔더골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신오락실입니다. 자, 오늘은 요시 크래프트 월드로 좀 힐링 해보고자 요시 크래프트 월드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효과음을 끌 수가 없어서 좀 재미는 없을 건데. 나 한 대 얻어 맞았나?
만피가 아니네. 어차피 저런 건 나중에 뭐 하면 되니까. 자, 이거 바로 뒷면 진행하겠습니다. 꼬마 포치 찾기. 이제 스테이지는 쭉쭉쭉쭉 진행할 거예요. 자, 꼬마 포치 찾기. 이제 앞면 뒷면만 딱딱딱 해서. 엔더골렘님, 게임 뭐 살까 고민 중인데 요시 재밌나? 요시 확실히 재미는 있는데요. 난이도는 좀 하편이고 낮은 편이고요. 힐링 위주 게임이에요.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이 스위치 게임에서 좀 추천드리는 게임은 일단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일단 젤다의 전설 야숨, 그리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일단 이 두 개를 먼저 꼭 해야 됩니다. 스위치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게임 두 개가. 아, 저거 보소? 저 녀석 보소? 어디까지 채는 거야 저거? 힐링이라니. 어제 이 실시간 참여했다가 안 걸려서 119불 119 불렀습니다. <laughs> 아니, 어저께는 막 숨겨진 걸 너무 찾으려고 제가 막 하다 보니까 저도 좀 지루하고 반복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그랬던 게 있는데, 자, 오늘은 마리오랑 젤다 둘 다 해보셨다고. 일단 스플래툰을 가지고 계시고, 마리오 메이커는 아직 출시 전이고, 뭐 마리오 카트 같은 경우야 좀 유명하니까. 스위치 3대장. 뭐야 이거? 포치가 한 마리 더 나올 때가 됐는데? 아, 그러면 슈퍼마리오 디럭스 U는 해보셨나요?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맞다, 이쪽 어딘가에 있다.
잠깐, 여기 분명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이 녀석 페이크 쓰는 거 보소. 자, 클리어. 요시. 3분 이내 클리어까지. 오케이, 완벽했다. 사실 마리오 카트 8이나 뭐 그 뭐지? 오, 여기부터 올랐어. 가챠 가격이. 가챠 가격이 150원이야. 이런. 하지만 저는 부자죠. 여러분들 현실에선 아니지만 게임 속에선 부자입니다. 한 방에 10개씩 빡빡빡빡 바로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는 제가 얼마 전에 제가 100% 클리어 했거든요. 그 해당 영상이 유튜브에 가시면 전부 다 다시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상당히 매웠어요. 게임 자체가 <laughs> 상당히 맵고 100% 클리어 하시려면 한 30시간 정도, 제 경험상으로 한 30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일단 재미는 있었습니다. 너무 어렵고 좀 정말 승질날 때도 있었는데, 이제 뭐 다크소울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진짜 어려운 거 도전하다가도 이제 클리어했을 때 희열이 그 때문에 계속해서 도전하신다고 하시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뭐야, 물레방 좀 귀여운데? 캐러멜 상자.
응.
양? 아, 양은 좀 별로야.
캐러멜 상자.
자, 고양이는 어제 했었고, 버팔로.
캐러멜.
뭐야, 쪼르뚜. 화단. 호박 느낌 어때? 호박? 아, 별론데?
소, 소, 소.
자, 버팔로. 소가 있었나, 소?
그거. 버팔로.
자, 버팔로 하나 끼고 가겠습니다. 허접한 버팔로. 그럼 젤다 살 거예요? 스플 DLC 살 거예요? 젤다 이미 하셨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이미 클리어를 하셨으면 굳이 하실 필요 없이, 그러면 옥토 익스펜션을 구입해 보시는 것도 스플래툰 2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도전 쪼르뚜 퇴치. 아, 사촌동생 걸로 1분 해봤다고? 그럼 젤다예요. 그럼 무조건 젤다야.
젤다 사세요. 두 번 사세요. 헐, 통했어. 동시에 올라왔어. 뭔가 나왔다. 자, 쪼르뚜를 많이, 아, 뭐야, 말이 꼬였어. 자, 다시. 도전 쪼르뚜 퇴치. 쪼르뚜를 많이 물리쳐라. 강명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저녁 9시에 방송하고 있는 화신오락실입니다. 응? 뭐야? 저 동전 어떻게 먹어? 이것도 나름, 아, 나름 저기로 올라가는 게 있었네. 아, 10개짜리 먹는 줄 알았는데. 알이 별로 없는데? 알이 될 만한 녀석이 없네. 일단 스플래툰 DLC는 그거죠? 어쨌거나 본 게임 밑에 있는 이제 추가 스토리 모드이기 때문에 일단 본 게임이 좋지. 스플래툰 2 자체가 있다라고 하면 저 본 게임이 좀 좋은 느낌이 있죠. 아, 낙사다. 하지만 이 게임은 낙사가 없습니다. 알이 없어질 뿐. 기분이 나쁠 뿐. 뭐야. 아, 아쉬움이 좀 남네. 저 보석은 예, 야상의 숨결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예요? 왜 큰 쪼르뚜는? 아, 뒷면이네? 뭐야, 저거 어떻게 먹어? 아, 기분 나빠. 눈에 보이는데 못 먹는 게 너무 많아.
이씨. 자나님은 야생의 숨결이랑 스펠 DH 다 있으시다고? 아, 순간 지금 집중하느라고, 오디오가 좀 비었었는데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는 한번 지나가면, 와, 동전 100개도 못 먹었어, 심지어. 이것도 뒷면에 포치 찾는 게 있는지 한번 진행해볼게요. 와우. 아, 여기서부터 길이 나눠지나 보다. 자, 꼬마 포치 찾기. 4분 30초 이내로 골인해라. 아, 이번 판은 좀 아쉬움이 남지만, 뭐, 다음에 100% 클리어를 할 때 다시 한번 도전하기로 하고. 요시. 뭐야, 시작부터 한 대 맞았어. 아, 이거는 빨리 갈 수가 없구나, 애초에. 강명아님 힘내세요. 불꽃 감사합니다. 100% 클리어 벌써부터 걱정된다고? 언젠가 뭐야. 저 요시도 질리기 시작했어. 자, 강명아님 혹시 괜찮으시면 구독해주시면 제가 힘이 많이 되겠습니다. 엔더골렘님, 예, 오늘 들어가세요. 일찍 가셔야 되나 보네요, 오늘은.
한남님, 오늘 이마트 갔는데 스프레디션 조이콘 되게 이쁘던데. 그쵸. 좀 색깔이 자체가 이뻐. 자, 구독해주시면 제가 힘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일단 포치부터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아, 고맙습니다. 앞으로 많이 놀러와주세요. 오, 이거 이대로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낙사는 없지만 끼어 죽는 건 있는 거 아닐까? 이 스테이지에서 쭈루뚜루 많이 잡는 건 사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이 쭈루뚜루 많이 잡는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괜히 안 밟아줄 순 없다는 느낌? 이대로 물러설 순 없다. 이 녀석아.
음.
슬슬 세 번째 포치가 나올만한데 4분 30초 안에 클리어해야 되는데.
어, 저 뒤에 열매 캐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소리 난다. 내랑 내랑. 자, 일단 포치는 다 찾았고 4분 30초 여유 있겠죠? 이거 속도가, 맵 자체가 흘러가는 속도가 느려서 그렇지 4분 30초는 못 맞출 수가 없겠는데?
거의 다 끝났겠죠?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야, 후. 포치 겁나 던져. <laughs> 포치는 무제한이에요. 참고로. 이 포치를 플레이하는 스테이지 안에서만. 요시. 자, 일단 뭐 스페셜 플라워도 뭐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고. 자, 여기까지가 플라워 랜드.